다 함께 11월 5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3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귀하게 함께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 또 한 분 한 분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흩어졌으나 부흥하다, 부흥하였다, 이 표현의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동물의 왕국이나 이런 프로를 보면 흩어져 있는 짐승들 중에 연약한 짐승들은 반드시 강한 짐승들에게 먹잇감이 되고요. 그러나 그 연약한 짐승이 떼가 무리지어서 뭉쳐 있을 때는 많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면을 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볼 때, 아, 정말 흩어져서 한 명 한 명이 있으면 참 힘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것이 다 똑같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드라마나 어떻게 강도를 쫓는 경찰 이런 이야기를 보면 그 강도들, 나쁜 사람들이 도망갈 때에 경찰들이 쫓아오니까 다 같이 모여서 우르르 도망가면 잡히니까 어떻게 해요? 막 흩어져 가지고 또 도망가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전략적으로 흩어져 가지고 또 우리의 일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죠? 뭐 어떤 청소를 한다거나 어떤 일을 할 때도 한 곳에 모여 있는 게 아니라 각자 맡은 분야로 흩어져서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흩어졌다라는 것은 이 오늘 배경을 잘 살펴보면 얼마나 큰 어려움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도행전 2장에 성령 하나님의 임재 사건, 마가다락방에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보았지만 그러나 육신적으로 함께 계시지 않는 예수님, 그러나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마가다락방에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그들의 공동체가 성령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의 시작점이 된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 오늘 본문까지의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8장 1절 말씀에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이 우리 지금 모여있는 공동체죠. 거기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어떻게 돼요? 흩어지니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울이 교회를 잔멸하고 우리 훌륭한 스데반 집사님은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4절 말씀에 그 큰 박해로 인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배경은, 우리가 처음 그 마가다락방에서 시작한 교회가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큰 박해를 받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고 그 큰 어려움들 가운데 놓여 있는데 그때 모든 사람들이 사도 외에는 다 흩어졌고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각기 흩어져서 무엇을 했는가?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그 사건이 큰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큰 어려움을 처한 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그 흩어짐의 사건이 알고 보니까 교회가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 열방을 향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신 그 말씀의 성취가 시작되는 장면이었다는 것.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딱 두 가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 생명을 살리는 그 교회를 통해서 시작되는 복음이 전 세계를 향해 퍼져나가는 그 시작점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데 그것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지금? 우리의 관점으로 볼 때는 예루살렘 교회가 큰 박해를 받아서 큰 어려움을 통해서 다 흩어져 가지고 이제는 남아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다 무너져 내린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존 교회로 생각해 볼까요? 최근에 우리가 큰 어려움을 겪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흩어져 있을 때에 어떤 불안감이 많이 찾아왔나요? 아, 이렇게 하다가 다시 모이지 못하면 어떡하지? 현실적으로 지금 많은 교회들이 코로나 이후에 흩어진 사람들이 다 다시 모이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는 더 큰 어려움이죠. 눈에 보이는 박해와 눈에 보이는 그런 핍박과 눈에 보이는 위협 가운데서 다 흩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흩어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계속 흘러가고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주어지냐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그 흩어짐에 본인의 삶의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더라도 무엇을 붙들고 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예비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계속 곳곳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능력은 더욱더 흥왕해져 갔다. 더욱더 부흥되어져 갔다. 더욱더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져 갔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흩어졌으나 부흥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요한 그 부흥의 역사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큰 박해를 받지 않은 사람이 있은 게 아닙니다. 아무 어려움을 겪지 않은 사람이 있은 게 아닙니다. 아무 기도 제목이 없어서 평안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와서 흩어질 수밖에 없었을 때에도 그 죽음의 위협을 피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복음의 말씀을 전했던 그 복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갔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락교회는 중요한 역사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영락교회의 시작은 북한 땅에 있는 신의주 땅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어려운 전쟁과 기근 가운데 내려와 가지고 이 영락교회라는 곳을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우고 여전히 그 북한 땅을 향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 우리 할머니의 할아버지들, 평생을 그렇게 기도하셨던 분들의 그 기도가 지금 이렇게 우리 영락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있습니다. 제가 교구사역을 하면서 한 90이 넘은 권사님에게 이 교회, 이 영락교회로 내려왔던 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생생하게 어제 일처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피난을 내려오는데 우리 이북 사람들은요, 목사님 저에게 이야기해 주신 목사님, 우리 이북 사람들은 내려올 때마다 어디 잠깐 멈추기만 하면 그 근처 시장이나 이런 데서 먹을 걸 구해다가 김밥을 싸든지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또 팔고, 또 피난길 내려가면 또 그런 일이 있으면 또 막 해서 그렇게 열심을 냈다고. 그리고 내려와 가지고도 믿음의 사람들은 모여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폐허 더미 위에서도 소망으로 살았다는 것. 그렇게 복음의 능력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다면서 그 90이 넘은 권사님께서 그때를 생생히 기억하시면서 지금도 눈물로 기도하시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뭡니까? 모두가 다 포기하고 연약할 수밖에 없고 약해져 있는 그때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붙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셔야 될 귀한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각 사람 사람이 정말 온전히 세워지지 못하고 정말 큰 박해 가운데서 의도치 않고 생각지 못한 그 어려움 속에서 정말 온전히 모양을 갖추지 못하고 다 흩어져 버린 것 같은 내 인생이, 내 꿈이, 내 계획이, 우리의 가정의 어떠한 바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 무너져 내린 것 같아서, 다 흩어진 것 같아서 흔적도 남지 않아서 절망 가운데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각 사람 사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역사는 그 흩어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세상에서 보여지는 그 큰 박해와 두려움과 죄의 유혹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았을 때에, 복음이 내 삶의 중심이 되지 못했을 그때가 가장 우리의 삶이 흩어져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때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그 큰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 가운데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복음의 능력을, 복음의 역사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복음의 말씀을 붙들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갔습니다. 그 복음의 말씀을 붙들었던 분들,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사도 바울이 몇몇 말씀을 통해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복음을 붙잡고 살기 때문에 내 삶이 흩어지고 내 삶이 약해지고 내 삶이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기뻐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삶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장 약한 그때에 복음의 능력이 나의 삶에 가장 강하게 역사하기 때문이다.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옆에 가족분들이 계시다면 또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꼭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약해져 있고 흩어져 있을 때라도 복음의 말씀 붙들고 사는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강한 은혜로 그 팔로 붙들어 주신다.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 구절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잘 알고 있다고 여기 말씀에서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누구죠? 흩어졌으나 흩어진 것으로 낙심하고 끝나지 않고 흩어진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로 따지면 사랑하는 가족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사랑하는 부모님이 내 삶의 자리가 무너져 내리고 위협을 얻고 큰 박해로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복음의 말씀을 붙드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뭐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좋은 일들도 나쁜 일들도 내가 바라는 일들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은 일들도 내 삶이 잘 세워가는 부분도 무너져 내린 부분도 내 삶의 모든 것이 다 모여가지고 무엇을 이룬다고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룬다는 거예요. 어떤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다르게 이야기하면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 교회가 다 흩어질 때에도 그 흩어짐 가운데서도 복음의 말씀 붙들었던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그 흩어진 자리에서 복음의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님들, 우리가 두 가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큰 박해와 어려움들 가운데서 무너져 내려서 흩어져 흔적도 남지 않은 것처럼 절망 가운데, 허무함 가운데, 슬픔 가운데, 눈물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한 가지는 그 흩어진 자리, 그 실패의 자리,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 환난 가운데서 우리가 인내하며 연단의 과정 가운데 꼭 붙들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날 위해 죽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만이, 그 복음의 말씀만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꼭 붙드시는 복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할 것은 그 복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서 걸어가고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흩어진 자리, 그 절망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주어진 모든 것을 하나도 우리의 삶에 절망으로 열매 맺게 하지 않으시고 끝으로 그 무기력함으로 그 포기함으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무엇을 이루신다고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강한 손으로 나의 약한 그 모든 것들을 덮으시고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심으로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가정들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우리 영락교회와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가정 가정마다 있는 그 기도 제목들과 그 자녀들과 그 부모님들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누가 이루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나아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다 흩어졌으나 복음의 말씀, 복음의 능력을 붙드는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반드시 다시 위로하시고 회복하시고 부흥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에 올 한 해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정말 이 1년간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눈물로 눈물로 쏟은 기도 제목들도 많이 있지만 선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가정에게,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 가정입니다. 우리 자녀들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고백하는 그 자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스데반이 순교를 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는 모든 사람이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큰 절망이요 어려움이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러한 낙심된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부흥의 역사로 이루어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들과 또 우리 영락교회와 우리 이 나라 이민족 전 세계 열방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이 흩어지고 무너져 내린 것 같으나 복음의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가정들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어떤 눈물의 골짜기와 그 어려움과 그 낙심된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음의 말씀 붙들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모두 증인으로 되는 은혜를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위로와 회복과 치유가 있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든 가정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바라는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려 흩어졌으나 복음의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시며 고치시고 싸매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고 부흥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영락의 모든 가정들과 우리 성도님들과 또 우리가 사랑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과 그 사역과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